교회를 친히 이끌어가실 목자들 되시는 우리 주님의 이름을 이 시간 찬양을 통해 송축하겠습니다.
자, 상처받은 자, 소외된 자, 눌린 자들에게도 도움이 되게 하옵소서.
없어서 성령님 기름 부어 주옵소서. 내가 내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조금씩 십오 분만이라도. 제가 작년에 와서 무엇을 가르쳤냐면 우리 교회 와서 No Bible, No Breakfast 가르쳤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일에 근심 단정하고 그리스도의 복음 사역에 부합하도록 행하며 목사로 임직할 때 결심한 대로 행하기를 맹세하십니까? 영의 양식을 공급하며 신자들을 성결한 생활로 인도하시겠습니까? 도와주기로 작정합니까? 주 이천십사 년 칠월 십육일 뉴욕 모자이크교회.
하고 하나님이 귀하를 직원으로 세우신 이 교회 안에서 앞에서 모범을 보이도록 노력할 것을 약속하십니까? 예. 하나님 감사합니다. 장로님들을 받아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이에는 신앙생활을 할 것을 결단합니까? 네. 귀하는 주님의 몸된 교회의 권사로서 김혜자 권사님.
손을 붙잡아 주셔서 정말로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주의 영광을 위하여 써 주시옵소서. 귀한 집사님들을 임직시켜 주심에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제 장로의 임무가 담임 목사를 보필하고 재정을 돌보며
어떤 두려움이 있습니다. 홍해는 이미 갈라졌지만 요단강은 그 앞에 물이 넘칠 때도 있어요.
천구백팔십 년에 미국의 신학교 별개의 혜성처럼 나타난 사람이 있었는데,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우리 모두가 의무감으로서가 아닌 그리스도의 몸, 몸에 붙어있는 지체로서.
그리고 오늘 목사님들이 권면해 주시고 축사해 주신 말씀을 가슴에 새기겠습니다.
힘을 실어드리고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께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던 그 섬김의 자세로 낮은 자리에서 봉사하고자 합니다.